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코디 중에서 어떤 게 여름과 계절감에 맞는 코디라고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오른쪽인데요. 왜냐면 바로 이 슬리퍼 때문입니다. 예전에 슬리퍼 하면 떠오르는 그런 후질근한 이미지 때문에 패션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아이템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지금의 슬리퍼들은 예전과는 전혀 달라졌습니다. 정말 다양한 브랜드에서 정말 다양한 룩에 어울리는 샌들과 슬리퍼를 계속 출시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도 샌들과 슬리퍼를 아직 도전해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입문용으로 정말 딱 신기 좋은 샌들과 슬리퍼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야세슈즈 브랜드에서 샌들 다섯 가지만 제가 뽑아봤는데요. 오만 원대 가성비 샌들과 거의 다 추가 할인까지 갖고 왔으니까요. 이번 여름 한번 샌들과 슬리퍼에 도전해보세요. 계절감에 맞게 코디를 할 수 있고 무엇보다 이쁘고 편해요. 그럼 이번 여름 입문하기 좋은 가성비 샌들과 슬리퍼 시작해볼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슬리퍼와 샌들의 브랜드는 바로 야세슈즈라는 브랜드예요. 국내 신발에서는 정말 독보적으로 잘하는 브랜드여서 아마 다들 아실 거고, 요즘 정말 다양한 브랜드들과 콜라보까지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죠. 아마 야세슈즈 그냥 지금 들어가서 보시면 딱 아실 거예요. 호불호 있는 디자인이 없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 야세슈즈에서 제가 입문자분들이 입문하기 좋은 샌들로 첫 번째로 뽑아본 제품은 블라썸 슬라이드 레더입니다. 기획전 할인가로 오만 오천이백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슬리퍼입니다. 이 야세슈즈에서도 베스트셀러의 한 상품이고요. 슬리퍼 디자인 중에서도 정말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야세슈즈의 신발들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가 이 로고 플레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떤 코디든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녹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름에 슬리퍼를 많이 안 신는 이유 중에 하나가 키가 작아 보여서인데 사 점 칠 센티미터의 굽이 있습니다. 이 굽이 높은 제품들은 착화감이나 그리고 걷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댓글을 보게 됐는데, 저는 정말 편해서 그 사무실에서도 신고 다녀요. 뭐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푹신거리지도 않고 엄청 딱딱하지도 않는 딱 적당한 그런 폼이 딱 있어요. 그리고 저는 예전에는 슬리퍼 같은 걸 신으면 이 스트랩 부분과 이 발등이 마찰 때문에 상처가 굉장히 많이 났었거든요. 그런데 이 야세슈즈의 모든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 겉감은 파인 레더인데 이 발등과 닿는 이 안감 같은 경우에는 최극세사로 되어 있어서 처음 샀을 때도 그런 쓸림 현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창을 보시면 이 모래 모양의 패턴으로 되어 있는데 미끄러움을 방지를 할 수가 있고, 야세슈즈가 좋은 게 이 매년 구매했던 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업그레이드가 돼요. 이 제품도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오십 그램이 더 적게 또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런 제품들을 소개할 때 이렇게까지 기능적인 면들을 많이 알려드린 적이 없는데, 그만큼 야세슈즈의 슈즈들은 디테일이 굉장히 뚜렷해요. 기본 디자인이지만 스트랩이 엄청 얇지 않고 굵어요. 그래서 너무 가볍지 않은 무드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기본적인 코디에는 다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꾸안꾸 느낌으로 가볍게 코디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딱 좋을 만한 슬라이드예요.
그리고 제가 야세슈즈에서 두 번째로 뽑아본 제품은 선셋 슬라이드 레더입니다. 기획전 할인가로 오만 오천이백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슬라이드고요. 저는 사실 여름 슬리퍼 디자인하면 딱 두 가지가 떠오르는데 그중 하나는 이런 플립플랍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해요. 많은 분들이 쪼리라고 불리우는 그 디자인입니다. 이 사 점 칠 센티미터의 굽과 그리고 겉에는 파인 레더와 그리고 안감은 쉘 극세사로 이루어져 있는 블라썸 슬라이드와 거의 구성면은 거의 똑같고요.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이 쪼리 디자인을 신는 분들이 굉장히 신기했어요. 저는 이 디자인을 신게 되면 엄지발가락이랑 이 두 번째 발가락 사이가 맨날 상처가 나고 너무 아파가지고 걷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막 길들여서 신고 그랬었는데 이 부분도 쉘 극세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받자마자 신어봤는데 꽤 괜찮았습니다. 지금 이 슬라이드를 바닥에 딱 내려놨을 때 보이시나요? 이 신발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살짝 둥글게 들려있어요. 그래서 원래 플립플랍 같은 경우에는 걸을 때 막 앞에가 걸리거나 뒤에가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를 많이 방지해주기 때문에 걷는데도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플립플랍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코디하시면 좋냐면 조금 프리한 느낌으로 연출했을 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상하의가 조금 심심한 코디를 했을 때도 포인트를 주기가 좋고 와이드 팬츠로 덮어서 코디를 할 때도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슬라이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크롭한 데님과 매치해주시면 시크한 느낌도 주면서 약간 무심한 듯 하면서도 신경 쓴 느낌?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런 플립플랍 디자인 너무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야세슈즈에서 세 번째로 뽑아본 제품은 바로 산토리니 샌들 레더입니다. 기획전 할인가로 오만 구천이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샌들이고요. 샌들이라고 하면 이 스트랩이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발목까지 덮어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샌들이라고 하는데요. 디자인적인 특징은 아주 얇지 않은 스트랩이 두 개가 있고 이 발목을 감싸줄 수 있는 스트랩이 딱 있는 기본 디자인이에요. 제품적인 구성도 이제 슬라이드와 동일하게 사 점 칠 센티미터의 굽이 있고 겉감은 파인 레더에 안감은 쉘 극세사로 이루어져 있는 샌들입니다. 반바지나 약간 댄디하거나 미니멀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께 딱 적합한 게 샌들이에요. 왜냐면 이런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뒷부분이 감싸주는 스트랩이 없기 때문에 반바지를 입었을 때 굉장히 비어 보이는 느낌을 줘요. 하지만 샌들 같은 경우에는 이 스트랩이 발목까지 덮어주기 때문에 비는 감을 꽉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이 스트랩이 발목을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장시간 오래 신고 있어도 착화감도 좋고, 아 나는 슬리퍼를 신으면 계속 벗겨질 것 같고 너무 불편하다 이러신 분들은 샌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산토리니 샌들도 기본이기 때문에 어느 코디든 가볍게 매치하기에 딱 좋은 그런 샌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이 두 가지로 되어 있어서 와이드 팬츠로 모두 가리기보다는 이 스트랩의 디자인이 다 보여질 수 있게 크롭한 팬츠와 입으셔도 굉장히 예쁜 샌들입니다. 그리고 제가 야세슈즈에서 네 번째로 뽑아본 샌들은 바로 오피스 샌들 레더입니다. 기획전 할인가로 오만 구천이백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샌들이고요. 슬림하고 미니멀한 쉐입이 굉장히 매력적인 샌들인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제품 중에서는 저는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제품적인 구성은 동일하게 사 점 칠 센티미터의 굽과 겉감은 파인 레더에 안감은 쉘 극세사로 이루어져 있는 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트립 자체가 X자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발목을 감싸주기 때문에 착화감이 굉장히 좋아요. 정말 편한 운동화를 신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장시간 오래 신어도 괜찮을 만한 샌들입니다. 이런 오피스 샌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코디를 하면 좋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니멀하게 코디하면 너무 예뻐요. 댄디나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기본보다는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러신 분들이 구입하시면 딱 좋을 만한 디자인입니다. 이 십자가 형태로 되어 있는 스트랩이 발목의 노출을 최소화시켜주기 때문에 약간 슬리퍼 샌들 그런 느낌보다는 살짝 노출이 있는 더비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충분히 더비나 로퍼 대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슬랙스류와 댄디하고 미니멀한 코디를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요. 그리고 이 쉐입이 둥글게 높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와이드와도 잘 어울리고 이 샌들의 특징인 이 발목을 감싸주는 스트립 때문에 반바지와 입어도 예쁩니다. 저처럼 미니멀이나 댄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거. 네, 이번에 마지막 제품인데요. 야세슈즈에서 요번에 발매한 신상 라인들인데요. 기존의 둥근 쉐입과는 다르게 키높이도 제외가 되었고 이 전체적인 쉐입 모양이 square toe로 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총 다섯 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 이렇게 출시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 square toe 라인들 다 마음에 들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슬라이드는 바로 베를린 square toe 슬라이드 레더였습니다. 이 스트립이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렇다고 이 스트립 포인트가 엄청 과하지도 않고 포인트를 주기에도 딱 좋은 그런 슬라이드여서 딱 마음에 들었습니다. 처음에 봤을 때 가장 걱정했던 게 이거 진짜 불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쉐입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걸을 때 막 걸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앞부분이 들려있어요. 그래서 제가 걸었을 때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 square toe의 shape 자체도 포인트로 확실한데 거기다가 이 스트랩 디자인도 포인트가 되다 보니까 코디를 했을 때 신발로 포인트를 주기가 딱 좋아요. 코디 같은 경우에도 포인트가 딱 확실하고 그리고 쉐입 자체가 와이드 팬츠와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와이드와 코디하면 정말 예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입문자분들이라면 둥근 쉐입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슬리퍼로도 한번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square toe 슬라이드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입문자분들이 도전하기 쉬운 가성비 필수 샌들과 슬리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 이 샌들과 슬리퍼는 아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정말 여름에 필수 아이템이 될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꼭 한번 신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또 기획전으로 굉장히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굉장히 만족하고 있었던 브랜드였는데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모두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인 거 다 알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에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